자, 이번에는 초음파 센서와 서보 모터를 같이 쓰는 어떤 make 활동을 한번 상상해 보겠습니다. 어떤 물체가 다가오면 문이 자동으로 열리고 그 물체가 멀어지면 문이 닫힌다고 생각해 봅시다. 흔히 우리 자동차가 오면 차고의 문이 자동으로 열리고 자동차가 들어가면 다시 자동으로 닫히면 좋겠죠. 자, 그런 장치를 만든다고 생각해 봅시다. 자, 먼저 회로도를 보면요. 좀 복잡하긴 한데요. 하나씩 따로 보면 쉽습니다. 먼저 초음파 센서 부분만 한번 보겠습니다. 초음파 센서 부분 보면 이렇게 초음파 센서 5V와 그라운드에 이렇게 전원 공급해 주고요. 트리거, 에코 두 선을 이렇게 연결하면 되겠죠. 그리고 서보 모터도 마찬가지 5V와 그라운드 계속 전류를 흘려주고요. 그리고 9번 핀에다가 이렇게 제어할 수 있는 단자를 붙여주면 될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만든 게 지금처럼 이렇게 회로를 구성한 겁니다. 자, 처음 프로그램을 실행하면 서보 모터는 0도에 맞춰줘야겠죠. 그래서 0도에 맞춰주고요. 그리고 지난번에 했던 것처럼 변수를 하나 만들어서 우리 센서 값을 거리라는 변수에 넣어주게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조건문이 필요하겠죠. 뭐뭐라면 아니라면 해서요. 마찬가지 이렇게 크기 비교하는 요 메뉴가 하나 있어야 되겠습니다. 요게 변수 값을 봐서 7cm보다 가까워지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네, 우리 데이터의 값에 보면 요 거리 변수를 여기다 넣습니다. 요 거리가 7cm보다 작아지면, 7cm보다 작아지면 문을 열면 되겠죠. 그래서 서보 복사해서 90도로 열어주고요. 만약에 7cm보다 커지면 다시 문을 닫아주는 요런 것을 프로그램을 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 센서 값이 들어갔기 때문에 요 부분은 이제 계속 반복해야 되겠죠. 자, 근데 문을 열었는데 금방 닫으면 안 되겠죠. 차가 지나갈 수 있는 시간을 줘야 되니까 예를 들어서 1초 정도 기다렸으면 좋겠습니다. 그 문을 닫고도 금방 빨리 열리면 안 되니까 조금 더 시간을 줘서 이렇게 열게 하고요. 요거를 무한 반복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프로그램을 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자, 그럼 짠 프로그램을 한번 실행해서 잘 작동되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클릭을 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자, 지금 작동되고 있죠. 지금 거리가 165입니다. 되게 멀리 있죠. 자, 14까지 내려갔습니다. 점점 내려갔더니 7보다 작아졌더니 서보모터가 돌았죠. 90도. 다시 멀어지겠습니다. 그래서 7보다 했더니 또 돌아갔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우리가 차고 자동문 같은 거 만들 때 이렇게 써먹을 수 있을 겁니다. 자, 여기까지가 서보모터하고 초음파 거리 센서를 활용한 메이커 활동해 보았습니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